안녕하세요. 트루하트 선물포장 조명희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포장은요, 이렇게 높이가 낮은 책 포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. 어, 이렇게 높이가 낮은 그 선물들을 포장할 때 분명히 어려움을 겪으셨으리라 생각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낮은 물건 포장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음, 우선은 재료는요, 어, 재단하기 위해서 칼이 필요하고, 그 다음에 요새는 포장할 때 스카치 테이프는 거의 안 써요. 어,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양면 테이프 쓰시는 게 좋은데, 요거는 칠 밀리미터예요. 칠 밀리미터가 제일 손으로 자르기도 좋고 또 접착력도 나쁘지 않고 해서 요 정도 굵기 쓰시는 게 제일 좋고요. 그 다음에 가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우선, 음, 지금 일 점 오 정도 되는 책과 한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책이 있는데, 어, 요거 높이가 일 점 오 정도 되는 책 먼저 포장을 해볼게요. 재단이 포장할 때 제일 중요한데요. 어, 이렇게 에이포보다 낮은 물건들은 보통 이 포장지 폭이 거의가 나와요. 높이가 아주 높지 않는 한은. 근데 이 포장지 폭은 보통 오십삼 센티미터에서 오십오 정도 돼요. 포장지에 따라 조금 틀린데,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요 둘레가 다 나오면 되잖아요. 그쵸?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대보세요. 이렇게 하고 높이도 이렇게, 아니면 책을 이렇게 돌려보시면 돼요. 음, 포장지 여유분은 이 센티미터 정도로 여유를 보통 두거든요. 일 점 오에서 뭐 이, 삼 센티미터까지 두셔도 상관없고, 그래서 여기를 여유분을 조금 두신 다음에 책을 이렇게 한번 돌려보세요. 네 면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다른 내용물도 이 폭이 좀 가늠하기 힘들다면 이렇게 내용물을 돌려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건 당연히 요거 사이즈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옆면이 제일 중요한데, 음, 옆면은 이 지금 책의 높이, 요거 지금 일 점 오 정도 되는 높이, 요거보다, 어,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크게 할게요. 음, 나중에 자를 거라서 사실 그렇게 큰 차이가, 센티미터가 중요하진 않은데, 요 높이보다 한 두 배 정도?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? 한 요 정도로 여유 두시면 제일 편해요. 근데 더 길어, 조금만 한 일 센티미터 더 길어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. 나중에 자를 거라서. 이제 제일 편한 거는 일 점 오에 두 배, 한 삼 센티미터 정도. 아, 제가 습관이 돼서 좀 가위로 자르려고 하는데, 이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칼로 재단을 해드릴게요. 지금 딱 보시면 여기 한 삼 센티미터 정도, 삼 센티미터 정도. 꼭 너무 센티미터에는 연연 안 하셔도 돼요. 길면은 나중에 자르면 되니까. 자, 여기 표시를 해놓고 한번 접으세요.
그리고 이렇게 롤지는 이쪽, 어, 이 라인에 맞춰서 자르시면 제일 깔끔하게 자를 수 있어요. 똑바로. 그리고 재단해 주시면 되고요. 네. 그 다음에 아까 이게 둘레였죠? 둘레. 둘레는 이렇게 한번 대보세요. 여기까지. 그리고 여기에서 한 이, 삼 센티미터 여유 주시면 돼요. 또 표시해서 재단합니다. 네, 그리고 포장할 때는 이음선이 항상 뒤로 가야 돼요. 그래서 내용물은 이렇게 뒤집어서 놓는 게 원칙이에요. 음, 케이크나 뭔가 내용물, 음식물 같은 거는 이렇게 뒤집으면 안 되지만 보통 선물들은 이렇게 뒤집어서 이음선이 이쪽에 뒤에 나올 수 있도록 포장을 해요. 그 다음에 양면 테이프는 이 끝선에 맞춰주시면 되는데, 어, 여기가 좀 재단한 쪽이라서 조금 약간 올라왔어요. 아, 재단하지 않은 쪽으로 할게요. 그게 제일 깔끔해요. 그리고 포장할 때 이렇게 여유분을 일 센티미터 접는 경우도 있는데, 어, 꼭 접을 것까지는 없고 접으셔도 되고 그냥 편리한 대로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. 음, 아무래도 이제 두꺼운 종이도 있고 그래서 또 이렇게 책처럼 얇은 거 할 때는, 어, 여기를 꼭 굳이 여기를 접을 필요는 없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, 근데 이제 뭐 여러 개를 포장할 때도 있고 또 종이가 많이 두꺼울 때도 있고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거를 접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또 조금은 옆에 처리할 때 약간 불편할 때도 있고, 저 개인적으로는 접지 않고 그냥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요 끝에 라인에다가 일 센티미터를, 아, 끝에 라인에다가 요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. 끝에서 끝에까지 붙여주시면 돼요. 그다음에 요게 뒷면에 가운데로 오게 맞춰주세요. 가운데 이렇게. 그리고 요 양면 테이프를 한 삼분의 일만 떼어서 여기를 접어줍니다. 자, 반대쪽 올려주시고 또 양면 테이프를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쪽을 타이트하게 당겨야 돼요. 선을 접어주면서 타이트하게 당기세요.
그래서 이쪽 띈 쪽 먼저 붙여주시고 천천히 밀면서 떼주세요. 자, 그러면 가운데 둘레는 됐어요. 그 다음에 옆에 처리. 자, 양쪽 간격을 맞춰주세요. 이렇게. 이게 움직이잖아요. 내용물의 소개가 조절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옆면은 이렇게 우선 넣으세요. 양쪽을. 한, 이렇게 양쪽으로 손을 쓰시는 분이 있는데 한 손씩 하셔야 깔끔하게 돼요. 그리고 책에 딱 닿게 깔끔하게 밀어 넣으세요. 그 다음에 이쪽을 아래로 내려주시고 여기 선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선을 확실하게 접어주세요. 선을 깔끔하게. 그 다음에 요거를 어떻게 하냐, 자르는 거예요. 필요 없는 분이에요. 여유분. 근데 요거 자를 때도 약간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안으로 들어가는 게 포장할 때 깔끔하게 돼요. 영 점 일 밀리미터 안으로 들어가서 자른 거예요, 이게. 그 다음에 반대쪽을 올려주세요. 이렇게 타이트하게 올려서 선을 접어주시고 요 끝에를 한 번 더 접고, 그 다음에 마무리는 이쪽을 한번 접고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또 조금 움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쪽을 아예 접어주고 고정을 한 다음에 마무리를 해주는 게 좋아요. 한쪽씩 이렇게. 여기도요, 한쪽씩. 그 다음에 이 선을 아래로 내려주시고 이 선을 확실하게 확실하게 해주세요. 그리고 이 여유분은 자른다. 영 점 일 밀리미터 안으로 들어가서, 그리고 다시 얘를 당기면서 여기를 깔끔하게, 그리고 얘는 다시 한번 여기도 위에 접어주세요. 어때요? 깔끔하게 됐나요? 음. 자, 그리고 제 옆에는 이 선에, 접은 선에 여기다 양면 테이프를 붙이는 거예요. 이렇게 끝에서 끝에까지. 그리고 여기 역시 삼분의 일만 띄고 이렇게 떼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반대쪽도 아까 여기 접은 거 보셨죠? 이렇게 접었죠? 그리고 양면 테이프 이렇게 떼고 삼분의 일만 한꺼번에 떼면 안 돼요. 이렇게 떼시면서 천천히. 그러면은 이렇게 깔끔한 책 포장이 돼요. 어때요? 깔끔하죠?
네, 이렇게 됐고, 다음에 더 얇은 거. 당연히 여기 둘레가 나와요. 그쵸? 그 다음에 요거는 옆에 재단, 이게 제가 습관이 돼갖고 자꾸 가위를 쓰려고 그래요. 어, 여기는, 자, 여기도 한 뭐 삼 센티미터? 음, 아니면은 좀 더 주셔도 돼요. 삼 점 오에서 사? 그래서 요거는 글쎄 감이라고 그래야 되나? 여유분을 뒤로 이제 넘길 건데, 뭐 이것도 역시 뒤에서 자르, 자르면 되는 건데, 요 정도일 때 그냥 삼에서 삼 점 오 정도 여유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삼에서 삼 점 오 정도 표시하고 잘라줍니다. 그리고 예, 당연히 뒤집어서 넣겠죠. 그 다음에 중심선, 아니 우선 둘레 길이가 이게 좀 남으니까 잘라야죠. 음, 이것도 뭐 이, 삼 센티미터, 높이가 낮으니까 이, 삼 센티미터. 네, 이것도 자르지 않은 쪽, 여기가 깔끔한 쪽이에요. 양면 테이프를 먼저 붙이세요. 과감하게 붙이세요. 끝에서부터 끝에까지. 자, 이건 손으로 이렇게 잘 떼어져요. 물론 처음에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. 처음부터 잘 잘라지는 건 아니에요. 자, 이것도 중심선 이렇게 맞춰주시고 내리시고 다시 삼분의 일 네, 반대쪽 당겨주세요. 이쪽도 당겨주세요. 양쪽을 타이트하게 당기세요. 손을 접어주면서 한쪽을 떼고 나머지를 떼면서 붙이세요. 이거는 아까보다 더 높이가 낮아요. 그쵸? 방법은 같, 여기까지는 같아요. 지금 하는 것까지는. 여기도 완전히 손으로 느껴야 돼요. 책에 딱 닿게 밀어 넣으세요. 한쪽씩 여기도 밀어 넣으세요. 손이 끝에까지 닿아야 돼요. 빡, 상, 음, 책의 끝에까지. 자, 당연히 여기도 밑에서 위에서 아래로 내리고 손을 접어주고 이 선을 잘라준다. 잘라줄 때 영 점 일 밀리미터 안으로 들어간다고 했죠?
선보다 안으로 들어가서 자르는 거예요. 선보다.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리고 여기도 깔끔하게 접어주시고 반대쪽 한 손씩 하셔야 돼요. 양쪽을 이용해서 책 끝을 깔끔하게 닿게. 그 다음에 여기도 내려주고 선을 확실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선보다 안으로 일 센티미터, 일 밀리미터. 혹시 제가 아까 일 센티미터라고 했는지 모르겠네요. 일 밀리미터예요. 일 밀리미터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거는. 자, 여기 이 선 깔끔하게, 얘도 깔끔하게. 자, 그러면 요거는 요 뒤로 넘긴 채로 양면 테이프를 붙일 건데, 왜냐면 지금 여기 폭이 너무 좁잖아요. 여기에서 마무리 하기는 정말 힘들어요. 그리고 약간 벌어질 염려도 있고, 이럴 때는 이 포장지를 이렇게 뒤로 아예 넘기는 거예요. 이렇게 뒤로. 음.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사실 뭐 이렇게 그대로 붙여도 상관은 없어요. 뭐 누가 뭐라고 하는 거 아니니까, 그죠? 깔끔하게만 하면 돼요. 여기서 그냥 요 선도 여유분을 접고 싶다. 그럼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. 살짝. 아이고, 종이가 좀 얇아서 찢어졌네요. 한 영 점 팔 밀리미터 접을게요. 이렇게 접어서 양면 테이프 붙여요. 이렇게. 이거 역시 삼분의 일 정도 떼시고 당겨서 떼시면 돼요. 그렇죠? 그리고 이쪽도 한 영 점 팔 접을게요. 이렇게. 음. 자, 조금만 떼야 돼요. 밀착시켜서 이쪽 떼고. 자, 어때요? 아주 깔끔하게 포장, 포장이 됐죠? 네. 이렇게 높이가 낮은 것들은 오히려 여유분을 더 여유있게 둬서 포장을 해주시는 게 편하고 깔끔하게 된답니다. 자, 오늘 포장은 이렇게 높이가 낮은 책 포장 두 가지를 알려드렸고요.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기 바랄게요. 다음에도 음, 좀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는 다른 포장법 알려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